월요일도 한가한 다미킹덤. 둘이 친하게 지내니까 보기 좋네. 슈랑 같이 댓글이나 볼까?
<laughs> 고마워요.
고맙긴 같이 하는 건데. 어디 보자.
자매님은 이번에도 술로 크리스마스인가요?
왜 물어보시는 거죠?
이다음에 술로 크리스마스.
<clears throat> 그러고 보니 곧 있으면 벌써 크리스마스네요. 야 김감초, 너 크리스마스에 뭐하냐?
응?
질문이 너무 뻔했나?
그야 당연하지.
에코는 뭐고 표정은 또 뭐냐? 볼은 또 왜 빨개져 임마. 저기 흑당 누나.
절 부르셨습니까?
그냥 크리스마스에 뭐하나 해서 다크초코랑 보낼 생각인가 보구나. <laughs> 아주 그냥 여기도 커플이고 저기도 커플이네.
<laughs> 석류맛 쿠키.
다 같이 죽자 그냥.
아, 잠깐.
이럴 것까지.
안 돼.
커플은 입 좀 다물지. 체리야, 불 좀 붙여줄래?
어? 자, 그럼 내가 먼저 던질게. 어? 쿠키런 킹덤.